금전은 되게 잘 풀려가는 한 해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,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중에 승진이다, 발령이다, 또 해외 문전이 열려요. 해외로 뭐 업무 보러 가시는 분들, 지사가 완전히 바뀌시는 분들 되게 좋아요. 뭔가 좋은 발령이고. 안녕하세요. 별하신녀입니다.
네, 선생님. 자, 이번 시간에는 원숭이띠 분들입니다.
네.
네, 원숭이띠 분들 참 이 삼재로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운세가 좋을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
네. 우리 원숭이띠 분들 한번 받아볼게요. 오, 우리 원숭이띠 분들 복삼재라는 말이 나와요. 오, 좋죠?
좋은 거죠? 아, 네, 좋습니다.
다행이다. <laughs>
원숭이띠 분들 좋아하시겠네요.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21세 되시는 이 갑신생 분부터 먼저 봐보겠습니다.
네, 우리 21세 우리 갑신생 분들은 요분들 기운을 딱 받아보니까 합격 문서가 줄줄이 줄줄이 보여요. 뭐 시험에 합격하시는 분들, 원하는 대학에 합격해가지고 신난다 신난다 술 먹으러 놀러 다니시는 분들, 되게 뭔가 성취되는 운이고 기운도 되게 맑고 그런 기운이다 보시면 되는데, 기운이 좀 이렇다고 보니 뭔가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고 뭔가 성취되는 운이다 보니 막 집 떠나가지고 짐가방 이렇게 보따리 딱 싸들고 막 타지에서 자취하시는 분들 많고, 나이가 이제 원래는 대학교 다닐 나이인데 대학 안 가, 나는 그냥 일할래 해가지고 일반 직장에 취직하시는 분들, 아니면 뭐 알바라도 뭔가 스타트를 하고 뭔가 공부를 탁 도전한다 이렇게 막 머리띠 메고 이렇게 뭔가 시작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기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한번 마음 먹은 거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, 우리 갑신생분들 연애운은 되게 되게 좋아요. 막 서로 성격이고 뭐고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예쁘네? 좀 잘생겼네? 옷 좀 잘 입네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외모로 이렇게 끌려가지고 사귀시는 분들 많은데, 그 와중에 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우리 부모님들 몰래 동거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. 대학교를 들어갔는데 남자친구가 자취를 하네? 어떻게 어떻게 왕래를 하다 보니 거의 뭐 반동거식으로. 근데 내년에 부모님한테 다 들킵니다. 그러니까 좀 신중하셔라 이렇게 이야기하세요. 우리 33살 임신생 원숭이띠 분들이죠. 요분들은 직장의 변동이다, 이직이다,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괜찮아요. 괜찮고 옮기셔도 상관없고, 옮기려고 지금 준비하려고 하신 분들 여기나 거기나 비슷비슷 적응 잘 하니까는 하고 싶으신 대로 조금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조금 이렇게 임신생분들은 변화가 좀 많은 한 해다 보니까 뭐 일하는 터전을 바꾸든 뭐 삶의 터전을 바꾸든 이렇게 이사 가시는 분들도 되게 되게 많고요. 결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결혼하시고 막 청첩장 돌리러 다니는 사람, 막 딴딴따단 해가지고 막 웨딩드레스 입는 사람 이런 분들이 막 보이고 또 결혼한 지 한 2년 됐어요, 1년 됐어요 하시는 분들 올해 임신운 좋습니다. 저는 아직 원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부부 사이라도 피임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 우리 임신생분들 중에서 지금 장사다 사업이다 하시는 분들 금전은 좋고요. 무난하게 곳간을 채워갈 거라 하고 또 새롭게 이렇게 문 열려고 하시는 분들 뭐 동업이다 아니면 혼자서 뭐 부모님 돈 빌려서 대출받아서 뭘 하려고 하시는 분들 운기는 되게 좋지만 사업운은 되게 조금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좀 와보셔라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려요. 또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한 거 뭘까요? 연애겠죠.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올해 막 일하다가 어? 하고 눈이 맞거나 아니면 친구 소개, 직장 동료 소개로 인연이 좀 들어오다 보니까 근데 이 인연이 남자든 여자든 좀 자기보다 능력 있고 좀 탄탄한 회사를 다닌다든지 아니면 돈을 더 많이 번다든지 그런 인연이 좀 들어올 것 같아요.
굉장히 좋은 인연이 기다리고 있다.
네.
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네, 좋습니다. 33세 분들 운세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나이 때 이제 45세 분들 볼 건데 이분들도 좋을까요?
우리 45살 경신생 분들이죠. 요분들 23년 너무 끔찍했어요 하시는 분들 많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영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금전이 막 조마조마 막 심장이 두근두근 막 터지기 일보 직전 이런 분들이 있는데 내년에 한 3월달, 2월달 그때쯤부터 좀 풀려가면서 이렇게 급한 불을 끈다는 말이 나와요. 해결해야 될 것들이 해결이 되게끔 이렇게 곳간을 채워주시고 그래서 금전은 되게 잘 풀려가는 한 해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중에 승진이다, 발령이다, 또 해외 문전이 열려요. 해외로 뭐 업무 보러 가시는 분들, 지사가 완전히 바뀌시는 분들 되게 좋아요. 뭔가 좋은 발령이고 좋은 운기로 가는 이런 이직이다, 뭐 발령이다 하시기 때문에 걱정 근심 없이 잘 가시면 되겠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. 올해는 우리 경신생분들이 조금 조상님 수준에서 합의동참해서 조금 나를 돕는 한 해라고 말씀을 좀 하세요. 그러다 보니까 제사라든지 묘자리라든지 함부로 손대셨다가 탈납니다. 몸으로 맞을 수 있고 탈나기 때문에 그런 건 함부로 손대시지 말라 하시고 좀 안 좋고 좀 조심해야 되는 거는 부부 사이에 좀 풍파는 질 수 있어요. 왜 풍파가 지냐면은 올해 뭐를 벌리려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. 기운이 좋다고 보니까 가만히 못 있겠는 거라. 그래서 뭐 자꾸 돈 벌려고 뭐를 뭐 벌리다가 개개인마다 운기가 달라서 모두가 다 좋은 건 아니니까 좀 이렇게 잘 살펴야 되는데 그냥 확 했다가 금전 때문에 결국에 풍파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 뭘 벌리려고 하시는 거에 있어서는 투자, 사업, 확장 뭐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하고 개개인마다 상담을 좀 받아보셔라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. 그리고 막 더 넓은 집으로, 더 새 집, 더 예쁜 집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
좋습니다. 이렇게 어쨌든 이 투자나 이런 것들만 조금 조심하면 이분들 운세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유난히 또 두통이 되게 많은 해라고 해요. 머리가 자꾸 아파요. 근데 문제는 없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가방에 뭐 타이레놀이라고 하죠. 국민 두통약.
네.
그런 두통약 하나씩 좀 챙기고 다니시고, 갑상선 간 쪽으로 우리 집안에 질병이 있어요. 제가 좀 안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건강검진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마지막 나이대입니다. 57세 되시는 분들이에요. 이분들은 좀 어떨까요?
57세 우리 무신생 분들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고 하세요. 그 말은 재작년도부터 삼재가 시작되는 그 수전부터 내 자리가 흔들리고 내 사업이 흔들리고 우리 가정이 흔들리고 여러 가지 문제로 좀 풍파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드디어 갑진년에 들어오면서부터 마지막 삼재라고 하시잖아요. 요때를 기준으로 좀 많이 풀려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더더욱 기운을 내셔야 되고, 올해는 그냥 일반적으로 별로 막 도움 안 됐던 뭐 가족, 형제 이런 주변 지인들이 귀인이 돼서 합의동참해서 나를 도와주고 나를 이렇게 좀 이끌어 주실 분들이 들어오니 대인관계 협력도 좋고 되게 모임도 많이 나가고 많이 챙기셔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하시고, 그리고 이렇게 막 덩어리가 큰 문서들 있죠. 그거 좀 비싼 거 뭐 건물이라든지 땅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 움직이기는 하겠지만 가격적으로 손해를 안 보시려면 내년이나 후년 25, 26년 정도를 기대를 해보셔라 하십니다. 좀 작은 것들은 문제없이 그냥 나갈 걸로 보여요. 근데 또 좋은 거는 내 자녀의 경사가 있대요. 이렇게 막 함박웃음 지어질 이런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보세요. 또 좋은 소식은 또 혼자 계신 분들 있죠. 뭐 이혼하셨다든지 뭐 각자 사정 때문에 혼자 계신 분들은 올해 좋은 짝꿍이가 새로운 인연이 생겨서 내 마음을 좀 채워준다. 조금 길게 2, 3년 넘게 갈 좋은 인연자를 만난다 하시고, 조심하셔야 될 거는 이런 방광이라든지 신장 쪽으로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체크해 보셔야 되고, 유난히 조금 이런 내분비 계통이라고 하나요? 요런 쪽으로 뭔가 진단하고 뭐 치료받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보이기는 해요.
알겠습니다. 이렇게 이 원숭이띠 분들 운세 알아봤는데 말씀해주신 대로 굉장히 일단 좋습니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될 부분만 조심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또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 힘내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자, 우리 원숭이띠 분들 마지막 삼재입니다. 근데 복삼재라는 말이 나옵니다. 요 몇 년 건너오시면서 너무 고생하셨고 갑진년도 무탈한 그런 갑진년 되시라고 별하신녀가 응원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